오늘 본문을 통해 솔로몬 왕이 저지른 두 가지 실수를 살펴보고 반면 교사로 삼아 솔로몬과 같은 실수를 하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14절 말씀에 보시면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660달란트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누린 부가 어느 정도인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금 외에도 교역이나 주변 나라들로부터 들어오는 수입이 엄청났습니다. 16절과 17절에 보시면 금으로 만든 큰 방패 200개, 작은 방패 300개, 총 500개의 금 방패가 있었고 솔로몬이 쓰는 모든 기물들도 금으로 만들었고 심지어 금이 너무 흔해서 은으로 만든 기물은 쓰지도 않을 정도로 솔로몬의 재물은 엄청났습니다. 첫 번째 솔로몬의 실수가 바로 이것입니다. 돈들을, 재물들을 벌어들이기만 하고 나누질 않았습니다. 성경은 솔로몬의 영화를, 부귀영화를 묘사하면서 금이 넘쳐나고 은은 돌같이 흔하다고 했습니다. 그 귀한 백향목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라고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당시 솔로몬의 재산이 얼마나 엄청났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들은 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축복의 성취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함으로써 부자 되는 것 자체는 축복된 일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그 많은 재물을 자신을 위해서만 쌓아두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가득 찼던 솔로몬은 이상하게도 엄청나게 많은 재물을 모으기만 하고 창고에 쌓아두기만 했지 그것을 풀어서 나누어 주는 일에는 굉장히 인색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축복하신 것은 솔로몬만의 부귀 영화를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이 백성들과 그 복을 나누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솔로몬의 재산이 모으고 얼마나 많은지만 소개하고 있지, 이 많은 재산을 가지고 솔로몬이 이러한 정책을 펴고 가난하고 그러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다라는 말은 하나도 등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구약의 율법은 항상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약한 자들을 돌보는 것을 누누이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통치를 보면은 그 많은 재물을 모으기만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훗날 솔로몬의 이 자기 중심적 재산 축적과 세금 정책은 오랜 세월 백성들의 마음에 원망과 고통을 불러 일으켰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만 누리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과 축복을 나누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받은 것이 많이 있다면 그것을 나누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있는 사람이 어떻다고요? 있는 사람이, 저만 또 그거 알고 있습니까? 있는 사람이 더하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있는 사람이 더하다, 뭐 이제 조금 더 의미를 좀 부여하면 있는 사람이 더 짜다, 네, 그런 말씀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이제 받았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너만 누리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나누어 주라는 것입니다. 한 몇 년 됐나요? 한 1, 2년 전인 것 같은데요. 그때 우리 그 부목사님들이 같이 이렇게 모여서 밥을 한번 그냥 먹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 밥을 먹는데 그때 이제 어느 목사님 한 분이 이 자리가 좀 애매하긴 했어요. 중간에 이렇게 딱 있으니까 그 이제 그 식당은 이제 뭐 가서 반찬도 퍼오고 막 이래야 되는 데였어요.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왔다 갔다 하면서 퍼와야 되는데 그 어떤 목사님은 이제 자리가 애매하니까 중간에 앉아서 받아 먹기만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받아 먹기만 하고 이러니까 우리 교회에서 제일 점잖은 부목사님 한 분 계시거든요. 예, 저는 아닙니다. 예, 점잖은 <laughs> 부목사님 한 분 계시는데 그 목사님이 그 딱 한마디 막 한 번도 그런 말씀 안 하시는데, 아이 목사님 좀 나가가지고 좀 퍼가고 와가지고 좀 퍼오세요. 앉아서 막 그 뭐 받아 먹지만 하지 말고 막 이렇게 막 핀잔을 막 야, 그래서 아이고 되게 점잖은 목사님인데 화가 좀 많이 나셨는 것 같다. 그랬어요. 그런 분위기가 그랬는데, 근데 이제 갑자기 그 앉아서 퍼먹던 목사님이 앉아서 퍼먹다가 갑자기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아, 오늘 밥값은 제가 내겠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그 막 점잖은 목사님이 아까 전까지 화를 내더만 앉아 계세요. 그 목시 앉아 계세요. 가만 앉아 계세요. 뭐 드시고 싶습니까? 제가 다 가져오겠습니다. 아, 그리고 밥을 살 것 같으면 처음부터 산다 하시지. 왜 시큰 그래 가만히 있다가 <laughs> 왜 마치 <laughs> 그래가지고 분위기가 막 갑자기 확 이렇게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목사님이 그래도 제일 뭐 이렇게 그 뭐 형편이 괜찮아요. 그래서 뭐 우리가 얻어먹어도 되겠다 이래가지고 <laughs> 그랬는데 분위기가 너무 이렇게 촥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이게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은 분은 나누어야 되겠다. 한번 나누어 보세요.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laughs> 예, 그래서 하나님께 많이 이렇게 받은 축복을 많이 받은 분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은 나누라고, 나누어서 베풀라고 주신 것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솔로몬과 같은 그러한 실수를 저지르지 않는 성도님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솔로몬의 이제 두 번째 실수는 26절과 29절 말씀을 보시면은 솔로몬의 군사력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병거가 1400이고 마병이 12,000이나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군사력이 그냥 생긴 것이 아니라 솔로몬이 의도적으로 모았다는 것입니다. 당시 병거가 가장 강력한 무기였음을 생각할 때 솔로몬이 의지한 것은 하나님이 아니고 그 당시의 군사력, 마병을 의지한 것입니다. 신명기 17장 16절 말씀에 보시면요, 왕이 나라를 어떻게 다스려야 할지에 대하여서 지침이 나옵니다. 그 지침 중에 한 가지만 간단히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은 이 말씀을 철저하게 지켰습니다. 그래서 역대상 18장 3절에서 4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소바왕 하닷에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다윗이 그 병거 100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에 힘줄을 끊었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은 의도적으로 마병을, 하나님이 모으지 말라고 한 그 마병을 의도적으로 모았고, 하나님께서 마병을 모으지 말라 한 궁극적인 이유는 너가 군사력, 마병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라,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솔로몬은 그 말씀을 무시하고 마병을 의도적으로 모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보다 군사력, 마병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나 앞에서 읽어드렸듯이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은 병거 100대의 말들만 남기고 나머지 말들의 힘줄은 다 끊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도 얼마나 그 말들을 가지고 싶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나는 하나님만 의지한다, 이러한 마음으로 그 말들의 힘줄을 다 끊어버리고 군사력이 아닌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군사력, 마병, 말은 무엇입니까? 돈이 될 수도 있고요, 부동산이 될 수도 있고, 자동차, 자녀, 인맥, 학벌 등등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의지하는 것이 있다라면 우리는 다 내려놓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만 의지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 오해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런 것들을 다 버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것들 우리 생활에 다 필요한 것이지만 하나님보다 더 의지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군사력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여서 실패하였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다윗은 군사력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함으로 백전백승의 왕이 되었습니다. 저희 포도원교회도요, 저녁 예배에 이제 유흥열 목사님이라고 오시는데, 그 유흥열 목사님 그 설교의 18번이 나의 힘줄은 무엇입니까? 이게 이제 그 목사님의 설교의 이제 18번이에요. 그분이 이제 그 설교를 가지고 다니엘 기도회도 가셔서 이제 설교를 하셨고, 그 설교에 보면은 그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 나폴레옹도요 두 번인가 패했고, 그 유명한 전쟁의 왕 그 나폴레옹도 두 번 패했고, 그 다음에 징기스칸, 여러분 다 잘 알고 있는 징기스칸이 그 네 번이나 패배를 했습니다. 그래도 전쟁 중에. 근데 우리나라에 이순신 장군이라고 있죠. 이순신 장군은 23번 전투를 해서 23번 다 이겼습니다. 대단한 장군이죠, 이순신 장군이. 그런데 그 장군과도 비교할 수 없는 왕이 누구냐면 성군 다윗입니다. 이 다윗은 단 한 번도 패하지 않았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인지 압니까? 바로 다윗은 말들의 힘줄을 끊어버렸습니다. 바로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다라면 끊어버렸다라는 것이죠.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만 의지하니까 말씀해 보시면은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만 의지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포도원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하나님만 의지하심으로 말미암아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승리케 하셨다. 그래서 백전백승의 그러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내가 받은 은혜가 있다면 나눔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더욱더 아름답게 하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포도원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내가 가진 것으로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또 남들보다 많이 받은 것들이 있다라면 하나님 나누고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다라면 하나님 이 새벽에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어느 곳에 가든지 승리하는 우리 모든 포도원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포도원교회를 이 시대에 남다르고 특별하게 사용하여 주시고 김문훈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 불쌍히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선포되는 아름다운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또 서로가 서로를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여김의 축복이 우리나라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이 새벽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귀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물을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담임 목사님 항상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듯이 하나님 아버지, 물질 때문에 낙심하거나 물질 때문에 눈물 흘리거나 물질 때문에 시험 들거나 물질 때문에 어려운 일 당하지 않도록 영광의 풍성한 하나님께서 항상 좋은 것들로 가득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이 새벽 시간 가운데서도 병마와 싸우며 육신의 고통으로 힘들고 어려운 우리 성도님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셔서 깨끗하게 치유되게 하여 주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고쳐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이 새벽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간절한 기도의 소원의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별히 내 마음을 답답하게 하고 내 가슴을 먹먹하게 하는 하나님 반드시 이루어져야 될 하나님 그러한 기도의 소원의 제목들이 있다라면 하나님 이 새벽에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